어제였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1심 선고가 나왔는데 재판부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명태균 여론조사는 무죄다.
네.
통일교 금품 수수는 일부 유죄로 인정을 했고 징역 1년 8개월을 선고했는데 어떻습니까? 두 분의 예상과 비슷했나요? 변호사님.
네, 저는 김건희 여사가 목걸이 부분은 인정한 만큼 그 부분은 유죄가 나올 수 있다고 예상을 했고요. 설명을 간단히 드리자면 주가 조작과 정치자금법, 알선수재 세 가지 혐의가 있는데 주가 조작에 대해서는 특검은 이 2010년, 2011년, 2013년, 2016년의 모든 행위가 다 포괄일죄다라고 보고 공소시효는 다 영향을 미친다라고 했는데 재판부는 그게 아니라 개별 행위이고 공소시효 지난 거는 면소하겠다. 공소시효가 남은 행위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어떠한 주가 조작 세력과 공모관계에 있지 않았음이 증거로 밝혀졌다라고 했고요. 이 부분은 사실 문재인 정부에서도 탈탈 털었는데 기소를 못했는데 특검이 좀 무리한 기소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면서 정치자금법 위반은 재판부가 어떻게 봤냐면 명태균이라는 자는 원래부터 본인이 시키지도 않은, 의뢰받지도 않은 여론조사를 막 돌려가지고 여기저기 뿌리는 사람이다. 그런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경제적 이득을 얻으려는 사람인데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명태균에게 뭐 정치 자금을 오고 가거나 그러한 증거는 없다라면서 무죄를 내렸고요. 알선 수재는 한 네 가지 혐의가 있는데 그중에 목걸이 부분, 아까 김건희 여사가 인정했다는 목걸이 부분과 샤넬백 부분은 유죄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럼 금액이 1,280만 원 정도예요. 그럼 이거를 재판에 비춰봤을 때 보통은 징역 1년 정도가 나오는데 1년 8개월이라고 선고를 한 것은 판사님이 마지막에 양형의 이유를 설명한 게 국민들이 많이 납득을 했을 것 같습니다. 대통령과 영부인이라는 지위는 도덕성과 공정함이 상당히 요구되는 자리이다. 조금 더 주의를 기울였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1년 8개월의 중형을 선고한 것 같습니다.
차장님은요?
저는 이제 특검의 구형량이 15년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선고량이 1년 8개월이라는 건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대부분의 혐의에 대해서 이제 무죄를 선고할 것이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고요. 특히 이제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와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하고 알선 수재 말씀하셨던 알선 수재 혐의에 대해서만 유죄를 선고하여 징역 1년 8개월이 나왔는데요. 알선 수재 관련해서도 어떤 거는 무죄가 나고 어떤 것도 유죄가 나고 또 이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방금 이제 명태균 게이트에서 이제 여론조사를 얘기를 말씀을 주셨는데 해당 여론조사가 윤석열, 김건희 부부에게 전속적으로 제공하기 위한 여론조사 아니다라는 이유로 무죄를 판결 내린 것은 저는 이런 행위에 대해서 좀 전체적으로 면죄부를 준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고요. 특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처음 수사했던 지금 현재 김태훈 대전 고검장 역시 이번 판결은 부당한 판결이다라고 이제 공개적으로 비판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특검하고 김건희 쪽하고 양측이 이제 같이 항소를 할 만큼 항소심에서 조금 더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판결이 나오길 기대합니다.